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지수 방향성에 대한 저의 생각을 들려드리기 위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올해 들어서 우리나라 지수는 끝도 없이 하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미국의 연준에서 금리 인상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지금 일각에서는 지금 현재 우리나라 코스피가 2200에서도 2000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 이렇게 많이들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미국 연준이 금리 인상이 내년 1분기까지 계속될 수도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많이 평가들 하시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상이 계속 끝도 없이 진행된다면 어떻게 되느냐, 지금 우리 소비자들 투자 심리뿐만 아니라 소비 심리도 악화되기 때문에 내수 경제가 잘 안 돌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기업은 당연히 실적 악화를 겪겠고요. 기업 실적 악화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당연히 주가에 그대로 반영이 되겠죠. 주가는 하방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방 압력. 때마침 옆에 하락하는 화살표가 있네요. 자, 이건 그대로 쓰면 되겠습니다. 주가는 하방 압력을 받기 쉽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가가 2200인데 지금 현재 주가보다 더 많은 하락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증권가 일각에서는 추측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로지 투자 심리, 지금 현재 공포 분위기 등을 전혀 배제하고 생각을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분위기 속에서 객관적인 분석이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후행성 지표인 이 차트만으로 객관적인 분석을 하고자 합니다. 이미 공포 같은 것은 이런 차트에 선 반영되었다 보고, 자, 저는 그렇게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지수의 흐름은 지수를 일봉으로 표현한 것이 아닌 주봉으로 땡긴 겁니다. 지금 여기 처음부터 지금 지수를 살펴보면은 제일 처음에 누구나 알고 계시는 코로나 사태가 터졌죠. 지수가 유례없는 급락이 나옵니다. 저도 이런 급락은 처음 봤을 정도로 엄청난 급락이 나왔었죠. 주가 하방 압력이 엄청났습니다, 이 시절은. 자, 그 이후에 곧바로 중앙정부에서 발빠르게 자기 중앙정부의 돈을 이제 시중으로 풀면서 투자 자산 다 올라갔습니다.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부동산, 주식시장 다 올라갔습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지금 횡보를 하다가 3000 넘어서 이렇게 횡보 구간을 거쳤었죠. 그 이후에 3000 구간에서 잘 지켜주고 다시 큰 상승 원동력이 생겼으면은 이 3000 박스권을 다시 뚫고 안정적으로 주가가 상승하는 그림이 연출되었을 텐데, 그 이후에 상승 원동력은 떨어지고 뚝 떨어지고 하락 원동력만 생겼습니다. 미국 연준 금리 인상, 그리고 물가 인플레이션 등등등, 그러면서 끝없는 하락을 해왔죠. 그러면서 지금 현재까지 오게 된 모습입니다. 오늘 9월 26일자 월요일 주가는 2226, 현재 3%까지 하락한 상황이고, 지금 오늘 기준으로 주가, 주식 투자자들 사이에서 대부분이 손실권인 상황일 겁니다. 왜냐? 지수를 일봉으로 당겨 보겠습니다. 일봉으로 당겨 봤을 때 코스피는 엄청나게 하락을 한 건 맞아요. 지금 보시면은 자, 정말 스키장이 따로 없습니다. 스키장이 따로 없습니다. 자, 스키장 중에서도 고수 전용 스키장입니다. 완전 경사가 가팔라요. 그러면서 오늘 여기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투자 심리는 미친 듯이 얼어붙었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투자 심리 미친 듯이 얼어붙었다. 자, 이렇게 하면 뭔가 좀 얼어붙은 것처럼 안 보이네. 자, 얼음처럼 만들게요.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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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땡. 누가 얼음땡을 해줘야 지금 이 투자 심리가 지금 깨질 텐데 지금은 얼음입니다. 얼음, 얼음. 꽁꽁 얼어붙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 공포장 속에서 이 지수 방향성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자, 간단합니다. 기술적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으로 당겼을 때 지금 이 기간이 지금 짧아 보이지만은 매우 긴 기간입니다. 보시면 2년 전 모습이죠. 2년 전 모습. 제가 왜 2년 전 주가 지수 흐름에 주목을 하느냐? 왜냐하면은 우리나라 박스권이 그려진 마지막 기간이기 때문입니다. 여기 박스권. 자, 우리나라 박스권 여기. 자, 여기 박스권 돌파 못하고 음봉이 나왔었던 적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박스권이 나름 신뢰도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주가는 맨날 상승만 하는 게 아니고 맨날 하락만 하는 것도 아닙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주가는 건강하게 올라가려면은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하락도 하고 다시 상승도 하고 다시 하락도 하고 이렇게 늘 똑같은 가격이 아닌 항상 가격이 움직이면서 이렇게 박스권을 이런 박스 안에서 계속 주가가 움직인다고 해서 박스권인데요. 이렇게 박스권 안에서 주가가 움직이다가 이 박스권 큰 상승 원동력을 얻으면 이 주가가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상승합니다. 자, 그러면 이 위에 박스권에서 이제 놀게 됩니다. 주가는 이렇게 단계적으로 상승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박스권에서 놀았던 이 주가의 범위는 상당히 신뢰가 있는 박스권 범위가 됩니다. 왜냐? 이 박스권 안에서는 투자자 여러분들이 누구나가 대다수가 적합한 가격 구간이라고 생각하면서 가격 주식을 팔고 그리고 또는 주식을 살고 이 박스권 안에서 주식을 사고 팔고 엄청나게 많이 행위를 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은, 이 박스권 내 가격은 신뢰도가 있다라고 제가 늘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다? 반등도 지지선도 지지선, 자, 방금 반등이라 말했는데 지지선을 밟으면 보통 반등이 잘 나오기 때문에 제가 반등이란 말을 먼저 썼는데, 자, 이 박스권 가격이 지지선 역할을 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2년 전 이 박스권이 우리나라 마지막 박스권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박스권, 이 선입니다. 이 선. 이 선 이후로는 상승만 너무 했습니다. 상승 너무하고 이 3000 구간에서 박스권 조금 만들어지는가 싶었지만 이 박스권을 지지 못해주고 하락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의미 없는 박스권 됐습니다. 이 박스권이 이제 반대로 지지선이 아닌 저항 구간이 된 박스권이 됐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경기가 좋아져서 지수 3000을 뚫기 위해서는 이제 이 박스권을 깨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매물들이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저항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다시 내려와서 자, 다시 여기서 숨도 안 쉬고 올랐기 때문에 지지선 같은 게 없는 거야. 박스권 같은 게 없었기 때문에 신뢰성 있는 가격 구간은 없는 거예요. 신뢰도는 내려가고, 그렇기 때문에 악재가 터지면은 지지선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우리 마지막 박스권, 제가 말씀드렸던 이 마지막 박스권, 이 박스권의 하단이 지금 2200이에요. 제가 그래서 올 초에도 영상을 찍었습니다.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늘 시청해주신 우리 귤 시청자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제가 2200에서 2400까지 이 박스권 내에서 갇혀서 움직일 것이다. 그 박스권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상승 원동력이 생기면 이 박스권을 뚫고 돌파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2200, 2400 이 박스권 내에서 지금 저는 움직이라 보고요. 지금 연준이 내년 1월까지 금리 인상을 계속한다 해도 저는 그 공포가 지금 오늘이든 아니면 최근 이번 주든 저번 주든 이게 반영이 저는 선 반영이 되었다 봅니다. 그리고 하나 더, 2200을 왜 깨기 어렵냐면은 지금 여기 2200 우리 마지막 박스권이었던 이 구간 바로 밑은 뭐였냐면 우리 코로나 공포 시절입니다. 이 밑은 코로나 공포 시절인데 지금 우리나라가 아무리 투자 심리가 얼어붙어 있고 주식에 대한 공포가 많이 심해졌다 해도 지금 현재 이 시절 코로나 공포 기억하시는 분들 아시죠? 그 시절만 할까요? 저는 지금 이 주식시장의 공포가 코로나 시절 공포만큼은 덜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조금 주관적인 의견이 될 수도 있겠는데, 하지만 코로나 공포는 정말 진짜 유례없는 20년 만에 엄청난 공포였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지금 그 공포가 저는 또 시작하고 있다고는 생각 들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200 우리 마지막 박스권, 마지막 신뢰를 보여줬던 주가 가격, 이 가격은 방어해 줄 것이다. 그게 바로 2200 코스피 지점입니다. 2200에서 저는 그래서 2400까지 계속 끊임없이 박스권을 돈다 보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투자하면 좋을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단기 투자, 중기 투자, 그러니까 즉 단기랑 중기 투자 하시는 분들은 여기 21선은 노란 선이죠. 이 21선이 단기 추세를 그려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단기 추세 위로 올라왔을 때, 지금 단기 추세 많이 밑에 있죠? 우리 현재 지수가 이 단기 추세, 이 노란선 21선 위로 올라올 때 그때부터 투자를 시작하시면 가장 수익을 빠르고 안전하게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 주식 비법서 금홍을 한 번 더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비법서 한 달 만에 수익을 1040% 찍고 여러분들께 인증을 계좌 공개를 꼼꼼히 했습니다. 1040% 올렸던 방법은 이 21선 위에서 지수가 놀 때 가능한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는 제 주식 비법서라도 수익을 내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확률이 줄어들 수밖에 없죠. 하지만 이렇게 장이 어려울 때더라도 제 주식 비법서 세 가지 원칙만 지켜주신다면 남들보다 손실은 적게 볼 것입니다. 여러분들 원칙 없는 투자는 그야말로 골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안전 투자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끝으로 제가 여러분들 클래스 101에도 지금 입점을 했습니다. 클래스 101에도 입점을 했고요. 지금 제 주식 유튜브 영상들 중에 아주 프리미엄 영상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지금 주식 클래스 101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울러서 끝으로 제 영상이 마음에 들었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클래스 101 주소가 댓글에 달릴 예정이오니 클래스 101에서 제 강의에 하트표 무료예요. 지금 제 클래스를 지금 수강하시라는 건 아닙니다. 우리 귤 패밀리 분들이 이미 내공이 많이 쌓이셔서 제 영상 많이 보셨을 테니 많이 아실 텐데 하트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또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